나 어릴 적 살던 동네에는 무당이 한 명 살았었다고 한다. 물도 빠지지 않는지 쪽빛 퍼렇게 들인 옷자락을 너울너울 휘저으며 산이며 들로 쏘다니던 그 무당은 예전엔 선뜻하니 당겨 묶은 머리칼만큼이나 신기가 영험하기로 강원도 제일이었다고 한다. 열여덟 살 나이에 한 손엔 보찜을 그리고 한 손엔 짐을 메어놓은 나귀를 끌고 마을에 들어왔단 그 무당은 떨떠름한 표정으로 이장이 내어준 폐가를 나무기름을 먹여가며 한나절 만에 근사하게 단장해 놓은 사내였다고 한다. 마을 사람들이 궁금해 찾아가 스물도 안 된 사내가 결혼은 했는가 가족은 뭘 하나 물어보아도 그저 막상 그 무당 앞에 서면 한없이 기가 죽었을 만큼 그 기가 강한 사내였다고. 그 무당은 인근 동네에서도 찾아와 행상을 펴던 오일장 그 한 귀퉁이에 돗자리 하나를 펴놓고는 오라는 말도 없이 앉아 점괘를 봐주곤 했었다. 사실 처음엔 보려고 해서 본 사람은 없었다. 지나가다 문득 옆을 보면 새초롬하니 눈꼬리만 바싹 올라간 그 무당이 부채로 입을 가리고는
바깥 양반 오입질이 보통이 아니시구만. 응?
그렇게 한마디를 획 던지면 <laughs> 누가 끌어다 앉힌 것처럼 스르르 주저앉아 점사를 보게 되었을 뿐. 그랬던 무당이 마을에 온 지도 사십 년이 넘어 육순이 다 되어갈 때 일이었다. 어째 점사가 예전 같지 않다. 푸닥거리가 시원치 않다. 점점 안 좋은 소문이 돌고 있었다. 하필이면 그 해에 크게 흉년이 든 것도 한 몫을 했으리라. 봄녘에 마을에서 돈을 모아 굿도 한판 벌였겠다. 원래 같으면 벼 이상 나달이 하도 굵어 흙을 못 볼 지경이었는데 이젠 이게 볕줄기인지 갈대인지 구분이 안 갈 지경이었다고 하니 말이다. 농사로 밥을 벌어먹는 일이란 게 본디 사람 일이 하나면 하늘이 아홉을 하니 굿을 한번 했다고 어쩔 수 있는 일도 아니련만 뱃속에 들어갈 게 없으니 오일장 한 귀퉁이에 궁뎅이만 척 빼놓고 앉은 무당이 보기 좋을 리는 없었던 것 같다. 본래 사람 마음이 그럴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서 남자아이 하나가 사라지는 일이 생겼다. 동네에서 자그마한 가게 겸 식당을 하는 김씨네 막내똥이었다. 이제 갓 여섯 살 나이에 위로 누나가 둘이 있었으나 하필이면 누이 두 명이 고무줄 놀이에 넋이 나간 사이 어느샌가 사라져버렸다고 했다. 김씨가 딸년들 둘의 종아리에 피가 보일 지경으로 매를 치는 사이 김씨의 부인이 허겁지겁 무당네를 찾아갔다. 순경이며 마을 사람들도 진작에 동네를 샅샅이 뒤지고 있었지만 한참이 지나도 신발 한 짝조차 찾을 수 없었던 탓이었다. 그 소식을 듣고 마치 기다리고 있었던 양 부채로 입계를 가리고 있던 무당은 방울과 목함을 들고 고수를 대동하여 집을 나섰다. 동네 입구 근처의 서낭당에 자리를 펴고 앉은 무당네는 곧 큰 소리로 북을 치며 판을 벌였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무당이 목함에서 작두를 꺼내는 게 아니던가. 무당이 작두를 타는 게 희한하다는 이유가 뭔가 하니 본디 그는 장군신을 모시는 무당이 아니라 애기신을 모시는 동자보살이었단 것이다. 칼날을 타고 액귀를 물리는 일은 장군신이 하는 일. 애기신은 보통 길흉을 점사하고 앞날을 두루 살피는 신이기에 무당은 그때까지 작두를 탄 일이 없었다. 작두는 그저 보기에도 선뜩하니 날이 살아 희게 빛을 갈라놓는 것이 발은커녕 나무를 가져다 대도 쓱 잘려나갈 것만 같았다. 동네의 유지며 어른들이 금세 모여
저게 뭐래요?
아이고 저게 어쩐 일이냐, 생전 저런 일이 없던 사람이 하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아이고 숨막혀라. 무당과 오래 호흡을 맞춰온 고수마저도 얼굴이 납덩이처럼 굳어버렸다. 방울을 들고 펄쩍펄쩍 뛰며 경을 외던 무당이 어느새 여길 보란듯이 작두 위로 훌쩍 뛰었다. 사람들 사이에서 새된 비명이 나올 정도로 아찔한 광경이었으나 무당은 어디 저희 집 마당이나 밟는 양 버선도 안 신는 맨발로 아까보다 더 크게 뜀박질을 하기 시작한다.
선역에 존귀하신 우리 어르신, 원년 금일에 띠도 채 못된 아가 하나가 사라졌으니 찾아주시고, 저기 선역에 존귀하신 우리 어르신, 원년 금일에 띠도 채 못된 아가 하나가 사라졌으니 찾아주시고, 저기 선역에 존귀하신 우리 어르신, 원년 금일에 띠도 채 못된 아가 하나가 사라졌으니 찾아주시고, 저기 선역에 존귀하신 우리 어르신, 원년 금일에 띠도 채 못된 아가 하나가 사라졌으니 찾아주시고.
방울과 북이 한참을 춤을 추다 어느 순간 경이 멈추었다. 시끄럽던 방울 소리도 북소리도 딱 멈춰버리고 서낭당에 매달린 천 날리는 소리만이 버르륵 버르륵 사람들의 숨소리까지도 누가 목줄기라도 틀어진 것처럼 멈춘 그때 무당의 입에서 생전 처음 듣는 낮고 축축한 목소리가 주르륵 흘러나왔다.
찾았지. 진작에 찾았지. 우리 김씨네 아가 진작에 찾았지. 배줄까? 응? 보여줄까? 에?
본디 애기신이 들리면 눈이 쫙 감기고 우는 소리부터 냈던 무당이 마치 전혀 딴 사람인 양 고개를 푹 숙이고 어깨를 부들부들 떨며 말을 이었다.
뒷산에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선 낭떠러지에 발을 헛디뎌 죽었다. 죽은 지 벌써 반나절이 넘었어. 짐승이 뜯어먹은 지 오래야.
듣기만 해도 소름 끼친 내용인지라 본래 성격이 불같았던 김씨가 대번에 멱살이라도 잡을만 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이를 찾아달라고 나선 부모조차 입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끔찍하고 흉흉한 기운 같은 것이 무당을 휘감아 돌고 있었다.
보여줄까?
그 뒤로도
보여줄까?
보여줄까 보여줄까 하며 어깨를 들썩들썩하는 무당에게 그나마 정신을 좀 차린 마을 이장이 그럼 아이 장례라도 치를 수 있게 몸이라도 찾아달라고 소리를 질렀다.
저 그럼 아이 시체라도 찾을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칼날 위에서 몸을 떨던 무당이 이장의 그 말을 듣자마자 고개를 획 틀었다. 흰자 아래에 핏물이 고일 정도로 눈이 뒤집혀진 무당이 누가 입꼬리를 잡아다 당긴 것처럼 입술이 갈라지도록 씩 웃더니 그래, 배줘야지. 우리 아기 여기 있지. 하곤 갑작스럽게 허리를 푹 꺾었다. 그리고 듣기 힘든 소리와 함께 무당의 입에서 핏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다. 육십이 다 된 노인네의 몸뚱이, 하도 앙상해서 광대 밑으로 그늘이 세 뼘은 질 법한 그였으나 쏟아지는 핏줄기는 못해도 양동이 너댓기는 채울만했다. 아이를 가진 부모들이 혼비백산하여 아이들 눈을 가리고 비명을 지르며 물러나 소란도 그런 소란이 없었으나 그 사이로 누가 도끼라도 꽂은 것처럼 장내를 쫙 가르는 구슬픈 곡소리가 터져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동이야. 끔찍한 광경에 구역질을 하는 사람이 너댓 명은 되는 가운데에 김씨네 부인이 무당이 쏟아낸 토사물을 헤집고 무언가를 집어들고 있었다. 손가락 마디에 손톱만한 점이 있는 어린아이의 엄지손가락이었다. 꺽꺽 숨이 넘어가는 소리를 내며 김씨네 부인이 눈을 까디집고 기절해버렸다. 그제서야 사람들 눈에도 보이기 시작했다. 핏물들 사이로 뼈 조각, 살점, 아기의 옷 조각. 동네 아낙 몇몇은 그대로 뒤로 넘어가고 다 큰 장정들도 행여나 닿을세라 구르고 찌으며 뒤로 물러나기에 바빴다. 김씨가 아내를 돌보러 뛰어나왔으나 그도 핏물에 발이 미끄러져 바닥을 굴러버렸다. 그리고 그 뒤로도 한참을 더 속을 개우던 무당은 또다시 어깨를 들썩이며 찾았지. 봐라, 내가 여기 다 찾았다. 손톱 반쪽도 다 안 빼먹고 다 찾았다. 입가에 핏물을 줄줄 흘리던 그는 그리 말하곤 휘청 몸을 옆으로 획 뒤챘다. 누가 휘두르기나 한 것처럼 작두가 무당의 허리와 목을 갈랐다.
나중에야 고수가 말하길 신기가 다 떨어진 무당이 어느샌가 조금씩 이상해졌었다고 한다. 애기신을 모시던 신주단지가 사라졌고 어느샌가부터 집에 날붙이가 점점 늘어났으며 안채에서 고수가 쉬고 있으면 건너 건너방인 신당에서 밤이 새도록 기이한 곡소리가 났다고 했다. 고수가 차라리 점사를 접자고 말도 건네봤으나 마치 새댁처럼 진하게 입술 연지를 바르던 무당에게 된소리로 욕을 얻어먹기도 했다는 것이다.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난 후에야 어림해보길 애기신이 다 떠났으니 일을 그만두어야 했으나 미련을 버리지 못한 무당이 아마도 허주를 들였던 것 같다고. 부르면 부르는 대로 와서 햇살을 놓고 폐악질을 부리는 괴력난신이 들었나 보다고. 그렇게 고수도 먼 마을로 떠나고 마을 사람들이 흉하게 여겨 무당집을 불태웠는데 신당 있던 자리 마루 밑에서 깨어진 쌀단지와 송아지만큼이나 커다란 검은 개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단다. 또 무당이 치성을 드렸던 서낭당도 그 뒤로 채 일 년을 가지 못해 다 시들어버리고 말았다고.